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유부남 겜덕아재입니다. 오늘 해볼 추억의 게임은 2002년 출시한 거상 온라인입니다. 천하제일 거상이라는 게임은 이름대로 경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 방식 자체도 요새 나오는 게임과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거상은 13개의 서버를 운영 중에 있으며 동양의 사방신 이름을 가진 백호, 청룡, 주작, 현무 서버가 메인 도시 서비고 캐릭 생성 제한도 걸려있으며 이벤트가 있으면 대기열도 걸린다고 합니다. 저는 신규 혜택이 있는 추천 서버인 화랑 서버에서 시작해보았습니다. 거상의 직업은 따로 없고 4개 국가의 국적을 선택할 수 있으며 각 나라마다 시작 위치가 다르며 훈련소에서 고용할 수 있는 용병들이 달랐습니다. 저는 초보자가 하기 쉽다는 대만을 선택하였습니다. 접속을 하게 되면 기본 튜토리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튜토리얼을 하게 되면 아이템을 지급해주고 금방 끝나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다 해주시면 됩니다. 튜토리얼이 끝나면 아무 설명 없이 이렇게 시작하는데 잠시 당황을 하게 됩니다. 일단 가방에 언제 준 건지 모르겠지만 기간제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성능은 확실히 좋아 보이네요. 아마 튜토리얼하고 나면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NPC에게 말을 걸면 퀘스트를 받으실 수 있는데 도둑고양이를 잡으라고 했는데 바로 앞에 있는 대만오리를 잡아보았습니다. 전 거상을 처음 접해보는 거라 영상으로만 봤던 전투 방식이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대만오리를 클릭해봤지만 제가 클릭해서 때리는 게 아닌 캐릭이 자동으로 어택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대만오리를 클릭했었네요. 어찌저찌 전투가 끝나고 이번엔 퀘스트인 도둑고양이를 잡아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마리와 붙었을 때 근처에 몬스터들이 간혹가다 같이 전투하는 방식은 좋았습니다. 두 마리와 붙게 되면 전투할 시 두 개의 부대와 싸우게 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캐릭터 선택해서 명령하는 것을 알게 되어 이것저것 눌러보던 도중에 유성우라는 아이콘이 있어서 사용을 해봤더니 범위 공격이 나가지더라고요. 이번엔 단축키로도 사용을 해봤는데 쉽게 쉽게 몬스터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원래 있는 스킬인 줄 알았는데 튜토리얼 때 나눠준 무기에 스킬이 붙어있는 거였습니다.
거상의 퀘스트는 크게 전투와 상인으로 나뉘게 됩니다. 전투 퀘스트를 하게 되면 대량의 경험치를 받게 되며 상인 퀘스트를 하게 되면 돈과 신용등급이 올라가게 됩니다. 상인 퀘스트 초반에는 어디 마을 상점에 가서 물건을 사오는 방식과 마을의 생산시설에 가서 작업량을 채워오는 방식이었습니다. 작업량을 채워오는 방식은 특이하게 일반 유저들이 일거리를 내놓고 그 일을 하게 되면 유저가 걸어둔 최대임금에 맞춰 돈을 받는 방식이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 최대임금이 100원에서 300원 정도 하였습니다. 작업량 채우는 방식은 여기서는 세 종류가 있었는데 가장 기본은 사천성 게임이었습니다. 사천성은 예전 넷플에서 자주 했었는데 여기서 보니 반갑네요. 난이도를 깨면 그 난이도에 맞게 작업량을 할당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게임하면서 일당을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작업량은 10만 채우면 되는데 재미가 있어서 계속 하다보니 10단계까지 왔네요. 또 거상의 특징은 용병들을 고용해서 같이 싸우는 건데 기본 용병들은 마을 훈련소에서 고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국적에 따라 고용할 수 있는 용병들이 달랐습니다. 다음 상인 퀘스트는 다른 나라 마을 가서 물건을 사오는 것이었는데 거상의 특이한 점은 모든 마을을 걸어서 갈 수 있다는 재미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나라 지도를 가지고 만든 것이라 지리를 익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상인 퀘스트를 하게 되면 주는 토큰 또는 10만 냥이 있으면 각 포탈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캐릭을 키우다 보면 전투, 상인 퀘 모두 해야 돼서 번갈아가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병들이 많아지게 되면 각 캐릭마다 각각 다른 명령을 내릴 수도 있고 전체를 클릭하고 한꺼번에 공격도 가능했습니다. 이런 타입은 예전 스타크래프트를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초반 전투다 보니 각 부대 지정하는 법과 공격하는 것이 어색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용병들이 초급 용병들이라 힘을 못 쓰는 부분도 있었네요. 결국엔 유성우 스킬로만 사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투가 끝나면 MP가 모두 소모가 되는데 초반 나눠주던 단약 아이템은 전투가 끝나면 HP, MP를 모두 채워주는 갓 아이템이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추천 서버다 보니 이런 캐시템을 기본적으로 받고 시작하는데 추천 서버에서 안 하시고 도시 서버에서 하시는 분들은 지원템들이 없기에 주인공 100렙 이전에 사실 수 있는 starter pack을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끔 몬스터가 몰리면 이렇게 세네 마리가 붙어서 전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전투를 하게 될 경우 바로 옆에 몬스터가 붙어있을 경우가 있어서 골렘 목 잡을 땐 긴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기간제 무기를 또 나눠주는데 기간제 무기는 한번 착용을 풀게 되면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시스템은 좀 야박하다 느껴졌습니다. 공략을 찾아보다 여기 몬스터를 잡고 나오는 아이템을 팔아 돈을 벌어보란 이야기가 있어 노가다를 한번 해봤습니다. 무기를 바꾸니 몬스터들이 확실히 빨리 잡히긴 하네요. 그런데 거상 플레이 스타일이 너무 주인공 위주의 전투 방식이네요. 초반이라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용병들은 들러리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나중에 용병들도 각각 스킬을 써야 한다면 손이 엄청 바빠질 것 같네요. 원하던 선조의 영혼석을 하나 먹었네요. 운이 나빠서인지 드랍률이 낮은 건지 대략 1시간 정도에 한 개를 먹었습니다. 거상에서 거래소는 모든 마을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저작거리라는 곳을 가야 있다고 하네요. 저작거리가 각 나라마다 한 개씩 있는데 모두 통합된 맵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저작거리에 들어가게 되면 횡한 공터로 오게 되는데 여기서 9시 방향으로 가면 거래소가 있습니다. 여기에 오니 좌판을 열어둔 분들이 많이 보이시네요. 거상은 다클라가 가능하고 거래도 가능하다 보니 부계정으로 많이 틀어두는 것 같습니다. 유기전이라는 곳으로 들어오니 거래소 NPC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먹었던 선조의 영혼석을 검색해보니 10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네요. 드랍률로 봤을 때 그렇게 많은 돈은 벌기가 힘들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래도 일단 돈이 필요할지 몰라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올려보려고 했더니 신용등급이 30이 돼야 물품 등록이 가능하네요. 생산 퀘스트를 더해서 신용등급을 올려야 할 것 같아 귀찮아서 포기했습니다. 유기전 7시 방향 쪽에 만물상인 NPC가 있는데 여기 아이템들은 용기의 증표가 필요한데 무소과금 분들은 나중에 1일퀘를 통해서 증표들을 모아 아이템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투퀘를 해서 이제 레벨이 150이 넘었네요. 150렙이 되면 전직퀘를 할 수가 있는데 전직퀘는 특이하게 전투할 시 용병들은 빼고 주인공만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강력한 무기가 있어서 문제가 없긴 했는데 이런 게 없었던 초반에는 꽤 난이도가 있었을 것 같네요. 이제는 무도장에서 10단계를 통과하는 퀘스트를 받았네요. 무도장을 처음에 어디 있는지 찾질 못해 한참 돌아댕기다가 홈페이지 정보를 보고 찾았습니다. 인게임 내에선 설명이 많이 부족한 부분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적응하기가 힘들 것 같아 보였습니다. 무도장은 하루에 3번의 기회가 주어지네요. 파티로도 갈 수가 있긴 한데 퀘스트는 개인으로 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입장을 하게 되면 단계별로 몬스터가 나오는데 그것을 잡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방식이었습니다.
초반에는 난이도가 수월해서 쉽게 쉽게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3단계는 시야가 너무 좁아서 몸빵 좋은 애로다가 정찰을 보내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방향을 잘못 골랐네요. 반대쪽에서 몹들이 등장을 했네요. 다음에는 두 방향으로 정찰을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6단계에서도 시야가 좁은 거 보니 3단계마다 이런 맵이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몹들이 조금씩 세지다 보니 정찰할 때 스릴이 느껴지네요. 그런데 여기 몹들이 전체 마법을 날리는데 너무 강력합니다. 쉽게 깰 줄 알았는데 너무 허무하게 죽었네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다시 문제의 6단계입니다. 이번엔 정찰을 빨리 보내서 혼자 맞도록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긴장을 해서 마법을 제대로 못 날렸네요. 이따위 컨트롤이라니. 주인공은 죽고 용병 한 마리만 살아남았는데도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네요. 이제 횟수가 한 번밖에 남지 않아서 부대 정비를 하고 도전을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일단 쓸모가 있어 보이는 용병들을 다 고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고용한 용병들이 레벨이 1이라 레벨을 올리려고 전투 퀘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용병들이 렙도 낮은데 막 달려들어서 부대 지정을 해서 구석에 고정시키고 주인공으로만 공격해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던 도중에 매크로 테스트 창이 떴는데 처음에 뭔가 당황해서 마패를 가진 캐릭터를 놓치는 바람에 매크로 감지로 튕겨버렸네요. 이건 집중을 해도 솔직히 난이도가 좀 높아 보였습니다. 여태 해온 게임의 매크로 탐지 중에 손에 꼽히는 것 같습니다. 용병들을 키우다가 혹시 무도장 관련 공략을 찾아봤더니 무도장 9단계에서는 조선의 기마궁수 캐릭이 필수로 키워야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전 대만이라 기마궁수를 고용을 못하는데 이럴 때는 거래소에서 용병을 사든지 부계정 조선 캐릭을 만들어 용병을 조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부계정 접속 방법은 정상적으로 접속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편법을 써서 접속이 가능했습니다. 부계정으로 기본 상인 퀘스트를 해서 돈을 번 다음 용병을 구매 후에 옮기는데 신기했습니다. 거상은 유저 간의 개인 거래도 가능했기에 가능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안하면 캐시로 용병을 구입 후에 클리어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용병을 클릭하면 그 나라 언어로 일정 대사를 하는데 저는 대만 캐릭이라 알아듣지 못했는데 드디어 한국 대사를 하는 기마궁수를 얻다 보니 반가웠습니다. 보통 두세 마리만 정도면 가능하다고 했는데 전 안전하게 4마리를 고용했습니다. 그리고 용병들도 일정 레벨이 되면 전직이 가능했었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계속 키웠었네요. 애네들이 이야기했는데 대만어로 뭐라 뭐라 해서 못 들었던 걸까요?
그래서 용병 렙업도 할 겸 선조의 영혼 속 노가다를 하러 왔습니다. 이제는 전투할 때 용병들 부대 지정하며 명령도 내리면서 무도장에서 당황하지 않게 연습했습니다. 노가다를 하면서 이것저것 초보자 공략을 찾던 중에 전라도 순천 왼쪽 NPC에게서 말만 걸어도 경험치 주문서를 주는 퀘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달려와 받았습니다. 이 NPC에게선 4개 퀘스트가 있는데 경험치 주문서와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축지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꿀정보들은 유튜브나 홈페이지 게시판을 잘 검색해야 찾을 것 같았습니다. 경험치 주문서를 5장이나 줘서 기마공수에게 각각 한 장씩 먹여줬습니다. 그리고 기마공수 스탯은 HP 500 맞추고 나머지 힘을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 기마공수에게 활을 껴줘야 하는데 공략에는 고급 환궁이라는 무기를 끼라고 했는데 비싸기도 하고 매물이 없어서 비슷한 스펙의 무기를 마을 상점에서 구매해줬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구색을 갖추고 다시 무도장에 도전을 해보았습니다. 아이고, 이번에도 똥컨트롤 때문에 6단계를 못 깨고 전멸했네요. 무도장 횟수 제한으로 멘붕이 와서 멍때리다가 유튜브 초보 공략을 몇 개 살펴보던 도중 무도장 진행하려면 MP를 채워주는 도술사도 필요하다고 해서 아까 만들어두었던 부계정에서 중국 캐릭을 만들어 도술사도 옮겨주었습니다. 게임 초반에 기간제템 버프 같은 것을 어디서 보나 했더니 가방 왼쪽 아래에 지금 사용 중인 아이템 목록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곳이 추천 서버다 보니 많은 것을 지원해주고 있었네요. 근데 이것 다 끝나면 없는 상태에서 게임하는 게 엄청 힘들 것 같아 보이네요. 그리고 이것저것 보던 중에 아이템 도감도 볼 수가 있었는데 거기에 고급 환궁을 검색해보았더니 황룡과 아마쿠사에게서 드랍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거상의 목표는 전지기기의 무도장 횟수가 내일 초기화되다 보니 그 전까지 고급 환궁 노가다를 해보기로 하고 황룡보다는 아마쿠사가 좋을 것 같아서 귀곡성 2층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귀곡성 2층이 어딘지 몰라 여기 저작거리 3시 방향 주문서 상인에게 구매 후 날라가 보았습니다. 아마쿠사는 개체수가 한 마리밖에 없네요. 만약 경쟁자가 있었으면 맘 아팠을 것 같습니다.
趁年轻多跑几趟啊！
처음 잡아보는 몬스터라 긴장을 했는데 잡는 데는 그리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잡고 나왔는데 바로 몬스터가 젠이 되어 있네요. 다행히 기다리지 않고 계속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기마공수가 4마리라 고급 환궁 4개를 구해야 하는데 대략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았습니다.
고급 환궁을 쓰는 이유는 고급 환궁을 끼면 불화살을 쏘기 때문에 이걸 쓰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다음 날이 돼서 무도장에 바로 도전해보았습니다. 저는 기간제 환약 아이템이 있어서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MP를 채워주는 줄 알고 마법을 막 써댔는데 여기선 환약이 적용이 안 되네요. 그래서 도술사를 데리고 가는 이유가 중간에 MP를 채워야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몹들이 따로따로 와서 MP 소모 절약하려고 하다가 여기 몬스터 한 마리만 남아서 마법 날리긴 아까워서 평타로 잡으려다가 몬스터가 총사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범위 마법을 날려서 어이없게 이상한 데서 전멸을 하게 되었네요. 두 번째 판에서는 7단계까지 순조롭게 올라왔습니다. 거리도 적당하고 문제없이 넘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 몬스터가 날린 마법이 천천히 저에게 오더니 한 방에 주인공이 죽어버렸습니다. 마법 날린 몬스터가 죽어서 효력이 없어진 줄 알았는데 이제 오늘 무도장 마지막 기회인 세 번째인데 처음으로 9단계까지 왔네요. 드디어 열심히 키운 기마공수들이 활약할 때가 왔습니다. 여기도 시야가 좁은 맵이라 긴장이 됐는데 기마공수들이 안전하게 몬스터를 잡아주었네요. 9단계 몬스터가 공중몹이라 다른 용병들은 공격을 못하네요. 그래서 기마공수가 필수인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하신다면 처음부터 부계정 만들어서 기마공수 도술사 키워서 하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마지막 10단계에 도착했네요. 중간에 도술사로 주인공 MP 채워줬지만 MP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네요. 일단 몸빵 용병을 보내놓고 주인공으로 마법을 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이라 긴장을 해서인지 마법을 너무 난사를 해버렸네요. 이제 한 마리밖에 안 남아서 클리어했구나 생각했는데 갑자기 몬스터가 다시 부활을 해버리네요. 주인공 MP를 다 써버린 터라 오늘도 결국 10단계를 클리어하지 못했습니다. 원래는 전직하고 사용할 무기였는데 어차피 끝나는 마당에 아낄 필요가 없어서 호선인형을 착용해보기로 했습니다. 호선인형을 착용해봤더니 전투에서 외형이 바뀌네요. 공격력도 엄청 강해졌습니다. 뇌격총일 때보다 두세 배 정도 강해진 느낌이네요. 원래는 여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세지니 다시 할 맛이 생겼네요. 전투 퀘스트를 마무리하고 또 기간제 무기를 얻었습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 무기와 세 번째 무기를 얻으면 된다고 하네요. 나중에 쓸 일이 있다고 하니 바로 쓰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다음날 되자마자 무도장 도전해봤습니다. 확실히 호선무기를 사용하니 순조롭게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9단계에서도 저의 열정이 들어간 기마궁수들 덕분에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기마궁수들을 처음부터 같이 키워서 레벨이 높았더라면 더 빠르게 잡혔을 것 같네요. 드디어 대망의 10단계입니다. 당황하지 않고 이번에도 몸빵 용병을 먼저 보내서 유인한 후 공격을 했습니다. 호선 마법이 너무 강력해서 마법 한 방에 다 죽어버렸네요. 다시 살아난 보스도 당황하지 않고 공격을 했습니다. 강력해진 마법으로도 여러 방 때려야 하는데 뇌격총으로는 좀 버거울 수 있었겠네요. 무도장 10단계를 깨고 바로 퀘스트 완료를 했습니다. 전직증서를 받게 되는데 전직증서는 무기 착용 상태에서는 사용이 안 되네요. 그럼 전직할 때 무기를 빼야 하는데 그럼 사라지게 되니 전직은 무조건 뇌격총으로 해야겠네요. 전직을 하게 되면 1레벨로 돼버립니다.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네요. 다만 기간 제무기를 다시 차려면 80레벨이 돼야 돼서 80레벨까지 키워야 하는 게 막막했는데 다행히 경험치 주문서가 남아있어서 사용하고 나니 87레벨이 되었습니다. 다들 퀘스트로 받은 경험치 주문서 다 쓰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람채화 무기를 착용해보고 바로 사냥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위형이 바뀌었네요. 람채화의 스킬은 범위 얼음 마법입니다. 공격력도 역시 강력합니다. 시원시원하니 스킬 쓸맛 나네요. 더 해보고 싶었지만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거상 온라인을 즐겨보았습니다. 이번에 처음 접해보는 게임이라 게임 방식과 전투하는 법이 좀 어려웠지만 나름 독특한 매력이 있고 재미가 있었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신규 유저들에게는 불친절한 인게임 설명 때문에 고생이 많을 것 같았습니다. 유튜브나 홈페이지나 카페 등 여기저기서 공략을 찾아보시면서 익숙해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미난 추억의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보고 싶으신 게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